인기가요 매점 타임.
네, 안녕하세요.
함께하는 매점 타임.
인기가요 매점 오랜만입니다.
뭘 마실지 고르는 은석씨.
이온 음료로 가겠습니다. 여기 만두 맛있거든요. 이거.
저는요.
에? 밥을 참아?
전 아까 그 서브웨이를 먹어서 일단 탱크보이.
하나 드실래요?
아니요, 저는 배가 부르네요.
자, 제가 늘 먹는 참치 마요.
송은석 정식. 방에서 맨날 만두 먹는 송은석 씨의 모습.
참치김치 시킨다는 게
시원한 더위에는 시원한 더위? 시원한 더위에는 무더운 아이스크림이 제격.
동의합니다. 동의보감.
이 친구 만두 간장 부먹파네. 부먹파네. 뿌려 먹는.
아니, 원래 찍먹파인데 이게 어려워요, 여기가.
아.
찍먹하기가 부을 데가 없어요. 정말.